안녕하세요, 유튜버 탈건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평소에 그냥 즐겨하는 게임이 하나 있어요. 바로 아이작의 구속이라는 게임인데요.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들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 게임은 제가 진짜로 좋아하던 유튜버인, 옛날에 되게 좋아했었는데 대정령님께서도 많이 하셨고, 이게 진짜 그 짧은 시간 잠깐 잠깐 타임에 하기 되게 좋은 게임이에요. 되게 아이템도 많고 다 랜덤이고, 근데 은근히 또 재밌어요. 약간 너무 2차원적인 슈팅 게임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쉬어가는 영상으로서 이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만들어봤습니다. 이렇게 The Binding of Isaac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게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리자면은, 아이작이라는 애가 주인공인데 엄마가 약간 아동폭력을 행사하는 그런 엄마예요. 그래서 약간 엄마한테서 탈출하는 내용인데, 나중에 보스몹으로 이게 엄마의 심장 막 이런 것도 나오고, 네, 일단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옛날부터 플레이를 해와서 모든 캐릭터가 다 있는데 그냥 기본 아이작 캐릭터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브금이 나와요. 재밌죠? 그러고 이제 WASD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어택은 이제 방향키로 이렇게 눈물을 쏴요. 애가 학대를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네, 아파요. 아파서 눈물을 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은 폭탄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동전이 있고 열쇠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눈물이고, 여기 스페이스는 이제 아이템을 먹으면 특수 기능을 쓸 수 있습니다. 라이프 이렇게 있고요. 네, 이제 Shift나 C로, E로 폭탄을 할 수 있는데 전 Shift로 써요. 네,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녹화가 중간에 끊겨서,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리들도 있어요. 이렇게 피해주고, 이게 무빙이 되게 중요한 게임이에요. 이렇게 파리들도 저를 공격을 하고, 이게 약간 게임에 똥 같은 게 많이 나와서, 네, 파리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게 나중에 가면 파리는 엄청, 오, 맞을 뻔했어요. 엄청 쉬운 약간 몹들이라서 거의 안 나오고요. 이게 빨간색 파리는 저를 쫓아다녀요. 근데 이제 또 검은색 파리들은 저를 안 쫓아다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고통받는 아이작의 분신 같은 느낌입니다. 게임이 약간 잔인하다고 하면 잔인할 수도 있겠죠. 이 정도면. 자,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얘네들이 눈을 떠요. 저를 쫓아오는 애들이라서 무섭습니다, 되게. 근데 이거 이 정도는 껌이죠. 월드 Z도 하는데. 저렇게 하트도 나오고요. 이렇게 똥을 이렇게 눈물로 녹이다 보면은, 아직 이번에 안 나왔는데 동전도 나올 때가 있습니다. 유니콘 뿔이 나왔네요.
이제 보이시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유니콘 뿔이 있어요. 이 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상대를 만났을 때 뭔가 깨고 싶을 때 무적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원래 눈을 저렇게 여기 보시면 눈 뜨고 있는 애는 되게 빨리 안 와요. 근데 얘네들이 <laughs> 빨리 오는 애들이라서 큰일 났다. 지금은 이제 빨리 오는 애들밖에 없는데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조금씩, 어우, 맞을 뻔했어요. 실수로. 이렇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깨주시고, 아이작의 구속 같은 경우에는 스팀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다 먹고 싶다. 그리고 저는 비밀의 방이 있어요. 여기에 재밌는 요소가, 비밀의 방 같은 경우에는 맵에는 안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디귿자로 된 곳에 나와요. 근데 왠지 여길까 위일까 모르겠는데 위일 것 같습니다. 위에 한번 깨볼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문이 열리고 브금도 바뀌어요. 어우, 동전이 많이 나왔네요. 나이스. 불도 꺼주시다 보면은 불에서도 동전이 나와요. 한번 열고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죠. 아, 이거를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상점에서는 아이템도 팝니다. 아, 이걸 폭탄만 있으면 먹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보스를 깨야 되는데, 어휴, 아우, 야, 맞았어요. 아, 바보 같네. 이렇게 무빙을 해서 피해주시고, 이 파리들을 없애고 싶으면은 이렇게 그렇게 하고, 으차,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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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진짜 못하네요. 오래 했다고 자부할 수 있었는데. 얘가 나중에 아마 때리다 보면 이제 저 말에서 내릴 거예요. 이렇게요. 그럼 이렇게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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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시고, 이제 다 깼죠? 이거는 보이시나요? 떠다니는 거? 여기 파리가 오거나 뭐가 날라왔을 때 막을 수 있어요. 엄청 좋죠? 아, 이게 폭탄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네요. 이거는 약간 선지 같지 않습니까? 선지입니다. <laughs> 아, 이거 스킵하면 안 되는데. 아, 이걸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이번 층 깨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기가 약간 평소에 아이작이 이제 고통받는 게 나와요, 영상이. 어이차, 어이차, 어이차. 얘는 이제 십자가로 상하 좌우로 쏘는 애라서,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눈물이 이렇게 나가잖아요. 근데 위로 올라가면서 누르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쏴주셔도 돼요. 아케이드 방은 일단 패스할게요. 제가 열쇠랑 폭탄이 없어가지고. 얘 뭐야? 이건 잘 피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배그에서 배운 무빙을 써먹을 때가 온 것 같아요. 착착착착. 바닥에 피 튀기시는 거 보이시나요? 아, 이게 폭탄이 없어가지고 폭탄을 좀 먹어야 되는데, 폭탄을 먹어야 이제 열쇠밖에 안 나오네요. 폭탄을 먹어야 좀 이제 비밀의 방도 열고 저런 상자 같은 것도 얻고 할 텐데. 아유, 이게 제가 보스몹을 다 깨고 싶긴 한데 이게 못 깨더라도 오늘은, 오늘이 아니라 이번 영상은 약간 아이작의 구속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다음 아이작 영상에서 꼭 보스몹을 다 깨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원래 엄마의 심장이 첫 번째 보스몹이었는데 이게 그걸 다 깼거든요, 옛날에. 다 깼더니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엄청난 보스몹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그걸 못 깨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걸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쓰면 돼요. 이렇게. 뚠뚠뚠. 아이고야. 아, 이것도 다 깨야 되는데 일단 이걸로 열게요. 다 열어볼게요 한번. 이게 뭔가요? 아, all stat up. 좋아요. 아이작이 되게 커졌죠? All stat up이라 해서 이게 ESC 누르면은 스탯이 나옵니다. 이속, 공속, 공격력, 그 다음에 그 거리, 눈물의 거리, 그리고 제가 먹은 아이템도 나와요. 자, 다시 가봅시다. 제가 이제 상점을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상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걸 먹는 게 낫겠죠? 스피드랑 레인지. 스피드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아이작이 다시 작아졌어요. 자, 이제 폭탄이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 지금 폭탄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거든요. 일단 왕부터 깨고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이번 왕들은 애벌레입니다. 오야, 이렇게 와요. 얘가 방향전환을 언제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되게 이렇게요. 네. <laughs> 이게 순간적인 무빙이 되게 중요한 게임이라서.
이제 이것도 좀 쉽게 깨는 느낌이라서. 저기 보이시나요? 그리고 옆에 이걸 먹으면 range up. 이게 악마방이에요. 악마방. 악마랑 계약을 하는 방인데 제 피를 주고 먹을 수 있는 방입니다. 피를 주고 먹는 건데 일단 아이템을 안 먹어볼게요. 이거는 결국은 폭탄이랑 열쇠가 없이 가야겠네요. 다음 방으로.